꼭 찍어야겠어?
요번에 영상에 꼭 넣어. <laughs> 이 가방 엄마 거 빌려온 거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은 <laughs> 이 산악인처럼 <laughs> 풀착장을 하고 나왔는데, 오늘은 제 약간 버킷리스트 같은 일을 해보려고 해요. 산 정상에 가서 와인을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그래갖고 제가 일단 오늘 산을 한번 타보려고 준비를 싹 했어요. 와인 마실 준비를 배낭에 싹 해왔고, 근데 이제 안주를 아직 준비 못해서 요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 가서 간단한 안주를 사서 <laughs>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천이 년도에 전역했거든요. 그 이후로는 산을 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 군대 이후로?
어. <laughs> 일단 편의점으로 한번 가봅시다. 일단 얼음물 하나, 얼음물 하나, 그리고 소세지.
네.
어, 맥스봉 더 없지? 한번 볼까요? 와, 꽤 멀다. 지금 우리가 여기 있고, 일단 출렁다리 건너서 요렇게, 어, 요렇게 해서 요대로 해서 요렇게 올라서 정상 찍고 다시 요렇게 돌아서 내려오면 돼.
아, 오른쪽으로?
우리 입구부터 <laughs> 험나.
작성이 되는 거야.
일단 저는 지팡이를
있어요?
이용해서, 아, 좋다. <laughs> 이상한데, 어, 힘든데 이거. 우리 산꼭대기에서 와인을 마실 수 있어. 와, 이 계단이 사람 잡네.
어, 야, 진짜 좋은 말. 가자.
<laughs>
<laughs> 어, 너무 수고한 것 같아.
아, 야, 산 한 번만 하자. 여보, 마지막으로.
<laughs> 이걸 마지막이야. 아직 다 가지도 않아갖고. 어.
나는 네가 힘들까봐 형이 지금 페이스 조절하고 있는 거야. 원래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힘들어.
아니야, 나 아니다.
진짜지?
어. 장난 아니에요?
우와, 씨, 우와.
괜찮아?
왜 갑자기 멈췄어? 어, 형, 땀나.
그,
<laughs> 형, 땀나는 것 같아.
야, 여기 좋다.
우와, 아, 진짜 전륜산가 봐.
와, 야, 전망대래. 우리 지금 제일 높은 데 올라온 거야.
와,
끝났어, 이제. 야,
와, 너무 멋있어.
그림 진짜 좋다.
와,
이 맛에 산에 오나 보다.
와. 근데 형 기독교지 않아?
어. 저희 십만 가게 해주십시오.
인사.
양갱TV 채널 십만 화이팅!
심마 화이팅.
네. 내려가는 길.
응.
이마트 이십사. 갈까?
<laughs>
<laughs> 다시 가고 싶다.
어, 얼른 와. <laughs> 뭐해? 올라와.
야, 이제 시작이다. 출렁다리.
아, 여기 추성나게? 추성나게?
우와, 이거 꿀렁꿀렁해. 오, 씨.
어, 나, 걸려, 나 못 봐.
어, 살짝 어지러워. 밑에 봐봐.
나 고소공포증인데.
아, 진짜?
어.
여기가 초반에만 좀 빡센가 봐. 괜찮네, 이제. 앞마당 산책 온 느낌 아니냐, 이제. 어, 경수가 아주 이제 주머니에 손도 꽂고 아주 여유로워졌어.
편하게 있잖아. 아, 아니지.
<laughs> 아, 자.
아, 아무것도 아니지.
어, 뭐, 오! 그게 나이아가라나 이과수와 폭포 이런 거 말고 이렇게 한 줄기를 쫙 내려오는 게 정말 동양미가 느껴.
우와.
그리고 물 색깔도 봐라. 저기 약간 옥빛이야. 좀 탁하지만 저 위에도 옥빛이야.
어.
여기서 한번 찍을까요? 네.
<laughs> 다 쏘고 대쳤어.
이게 산악회는 사십오 도.
하나, 둘, 셋! <laughs>
여기까지는 약간 관광지 느낌. 이제부터 등산. 오, 계단이 심상치가 않다, 여기. 우리 정상에 가서
와인 먹고 토하는 거 아니야?
그냥 버킷리스트로 남겨둘 걸 그랬나 봐.
그 등산은 굳이 한 이유가 나를 골탕 먹이려고 한 거잖아.
원래는 그랬지.
<laughs>
근데 아닌 것 같네. 아, 이거 버렸으면 좋겠어.
뭐.
<laughs> 이거 자꾸, 자꾸 걸리적대. 아씨.
그 나중에 가방에 달아.
그래야 될 것 같아.
이거 좀 마셔.
뭐 두 개 살 걸 그랬다.
아,
형, 산 재밌는 것 같아. 자주 오자. 어? 어때?
같은 컨텐츠 두 번 하지 말자.
어?
구독자분들이 안 좋아해.
아니, 아니야. 그- 그러면 구독자님한테 물어보자. 산을 왔으면 좋을지, 가면 좋을지, 안 가면 좋을지.
이십만 뷰 나오면 생각해볼게.
이십만 뷰?
어,
아, 왜 조회수로 모든 걸 결정하려 그래. 그러면 산을 가라고 하는 댓글 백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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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개.
아니, 백 개 정도면 되잖아.
이백 개, 이백 개.
백 개 산이니까.
그래, 백 개. 백 개 추천.
헐?
산 추천.
이벤트 걸겠습니다. <laughs>
야, 고어텍스고 나발이고, 씨. 더워. 이거 벗으면 아버지 되는데.
아, 안에 넣구나.
가봅시다. 야, 지름길 있다. 지름길. <laughs>
숯 가마터라서 이게 지금 참나무를 베어서 밑에 있는 동이 남아서 그래서 있었던 조형물인 것 같아. 느낌이.
아, 그래서 여기 흙도 까매.
그래서 그, 어, 어, 뭔가 자연 파괴 같은 느낌도 들고.
이거 봐, 흙, 흙이 까매.
<laughs> 아, 이게 미네랄 병이야?
어, 집 없는 애.
어, 어, 나랑 같은 신세구나.
어, 아, 저 약수터. 물 채워가자. 약수터 있다 그랬어, 진짜.
맛이 어떻게 다른가요? <laughs> 아, 돌 맛나.
약간 돌 맛나. 아유, 어디가 길인지도 모르겠다. 아유. 우리의 앞날을 보는 것 같아. 지금부터 <laughs> 웃음 기사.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이거야.
그 뭔데?
차돌 봐봐. 아니, 이거 냄새 맡아봐.
어?
무슨 냄새나?
어, 탄내나.
드디어 내가 보여줄 수 있네. 이게 차돌이야.
이게 차돌이다.
어.
이 냄새가 어느 와인에서 난다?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다리야, 씨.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야, 여기까지 저 갖고 올라온 것도 정성이다, 야. 아, 진짜.
아, 여기 버리고 왔지.
아, 여기까지 올라와서 저걸 버리고 가냐?
대단하네.
길 맞는 거냐, 여기? 사람 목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우리 여기서 길 잊어먹으면 유튜브 각? <laughs> 유튜브 각.
형, 여기는 글이 안 보여요.
백이십 미터. <laughs> 다 왔어. <laughs> 오씨. 아, 아, 눈물 나. 아. 여기가 왠지 뭐가 쫙 있을 것 같아. 가볼까? 우와, 씨. 아. 오. <laughs> 와, 여기 대박이야. 와, 진짜 좋다. 이야.
그 어색한 웃음을 꼭 해야 돼?
야, 깃발 없어, 깃발?
삼 대 명산 뭐 이런 정도야?
깃발 꽂고 가게. 아, 육백칠십오 미터. 육백칠십오 미터. 내가 왔어. 야, 진짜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모자 벗을 거야?
어쨌든 어떻게든 <laughs> 정상에 오긴 했습니다. 제 그 버킷리스트였던 와인을 한번 마셔볼 건데, 버킷리스트잖아요, 버킷. 그래서 제가 좀 무리해서 <laughs> 잔을, 잔을 좀 큰 걸 갖고 왔어요. <laughs> 제가 두 개를 경섭이랑 이렇게 갖고 왔고, 와인도 이렇게 한 병 제가 레드 와인으로 챙겨왔습니다. 어우씨. 오케이. 안주를 사왔는데 마침 또 경섭이가 이렇게 또 맛있는 걸 준비를 했네요. 야, 갬성 쩌네. 이게 소금이지?
소금. <laughs> 은박지. 아, 이거 깨져버렸어.
삶은 계란에 소금. 짠. 짠. 허, 무슨 냄새나. 배, 베리향 쩐다 이거. 꽃향도 나. 음. 와, 이거 진짜 어리다. 와, 탄닌 빳빳하고 탄도 엄청 좋네. 이거 줘봐. 음. 우리 좀 엄청 허기지잖아.
응.
꿀맛이야, 꿀맛.
너무 맛있지?
이건 무조건 향수야. 퍼퓸이야. 꽃.
아, 맛있다.
지금 뭔들 안 맛있겠어 지금.
뭘 집어넣어도
<laughs> 육백칠십오 미터에서 지금 바위를 그렇게 타고.
의외로 괜찮네요.
아, 이렇게 등산 와서 와인을 먹는다 그래서 당연히 샴페인을 먹을 줄 알았어.
음, 이게 일단 내 기준으로는 샴페인은 여름 짱!
왜 이거를 가져온 거야?
그 다음으로 겨울에는 그냥 한 해가 다음 해로 넘어가는 그런 좀 의미 있는 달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좀 축하하는 의미로 먹는 건 좀 있겠지. 시월, 십일월 이때 가을에는 나는 솔직히 레드와인이 훨씬 낫다고 봐. 음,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정상에서 먹어서 뽕이 아니고 되게 화려하다 이거.
벌이다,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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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벌, 벌, 벌.
말벌이야. 이 새끼 와인 냄새 맡았어. 좋은 걸 알아가지고 씨.
오, 진짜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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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깜짝이야.
오. <laughs> 이 view에 뭔가 와인을 짠한다. 뭔가 이런, 이런 느낌이랄까. <laughs>
색깔 이걸로 안 보이지?
아, 좀 투명해.
그러니까 이 비노 같잖아.
응, 응, 피노 같아.
음.
많이 투명해.
엄청 투명해.
계란이 보여.
그러니까 야, 여기서 시음회 하면 뒤지겠다.
뭐? <laughs> 아무도 안 오지. 누가 와.
<laughs> 아니 편하게 올 수 있다면. <laughs> 아무도 안 와.
정상에서 술을 마시는 기분이란 어떤 느낌?
이 시장의 반찬이라고 올라오면서 너무 배고팠어요. 너무 힘들고. 근데 이렇게 그냥 맛있는 음식도 있고 와인도 있으니까 그냥 뭐 이게 뭐 무슨 맛이 나냐 뭐 무슨 향이 나냐 이런 거보다 그냥 뭐 음식 먹고 와인 먹고 음식 먹고 와인 먹고 그냥 굉장히 즐거운 것 같아요. 근데 거기다가 덤으로 이렇게 view까지 좋으니까 한 번 더 해도 괜찮겠다. 어. 데, 댓글 백 개 달리면 다 깨졌어. 야, 진짜 은박지에 소금을 싸주다니. 우와, 흰자가 진짜 탱글탱글하다. 하영아, 맛있어. 너 쩌는데 이거? 오, 신기해.
<laughs>
원래 계란이랑 레드와인이랑 먹으면 쇠맛 나.
어. 비려서?
어, 네, 고소해.
아, 고소해?
레드와인이랑 먹으면 고소해.
아, 그래? 네.
음, 음, 너무 신기하다.
너무 맛있다.
음, 구운 계란이랑 레드 와인 한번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어, 맛있는 와인 마시는 버킷리스트를 일단 완성한 것 같아요. 이제 정리 좀 하고 일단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징하게 나온다. 오! 야, 낙엽 조심해라. 어, 미끄럽다. 이제 다리에 힘이 좀 풀리네. 어, 이게 힘든 거랑 다리 힘 풀는 거랑 완전 다르네. 다리가 휘청휘청하네 아주. 길이 오래요. 이게 길이야? 오!
엄청 차?
오, 차. 드디어. 드디어. 아, 우리 산행을 끝냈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부터 산 가는 컨텐츠는 하지 말자. 여기 진짜 맛집인가 봐.
어, 사람이 엄청 많아.
엄청 많아. 그리고 어르신들이 많이 와.
어, 찐맛집, 찐맛집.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인테리어 이런 게, 어, 완전 올드한 느낌.
완전 올드. 엄청 오래된 가게인가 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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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이나 이런 게 다 완전 옛날 인테리어잖아.
완전 어.
경섭이가 여기를 서치를 해가지고 멀지 않아서 오게 되긴 했는데, 어떤 맛집이라서 진짜 촬영 섭외 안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사장님이 너무나도 흔쾌히 다 예? 예? 굉장히, 굉장히 쿨하게 <laughs> 허락해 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설렁탕이랑 수육이랑 시켜서 아까 먹던 지공다스랑 마저 한번 마셔볼 계획입니다. 이야, 어우,
수육이 굉장히 기분 좋아 보이시네.
아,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아까보다 맛있어졌다.
어, 그러네. 브리딩이 좀 됐어.
살집이 좀 찼네.
맞아.
저 먼저 한 점.
맛있게 드십시오.
음. 와.
네, 어때?
와. 네, 감사합니다.
음, 한번 하나 먹어보고.
수육을 하나 먹어. 야, 수육 봐.
아,
비주얼이 장난 아니야. 이거, 이거, 이게?
들어가자마자 맛있다니까 진짜. 와, 여기 진짜 맛집인가 봐. 와, 와인이 살아나니까 더 좋네. 아까 그 맛이 진짜가 아니네. 엄청 두툼해졌어 맛이. 진해지고 잼미해지고. 이거 브리딩 해야 되네.
식감도 살아있고.
와, 피로가 싹 날아가는 느낌이다. 아, 설렁탕이랑도 괜찮네. 되게 신기하다. 바바리랑 와인이랑 섞이니까 완전 처음 느껴보는,
음, 음, 또 다른 맛이야?
아, 바바리랑 섞인 일이 별로 없잖아.
아,
네, 음, 꼭 해보세요. 어, 설렁탕에 괜찮습니다. 다음은 어느 산으로 갈까요? <laughs> 낚시를 제가 진짜 좋아해요. 민물 낚시를. 근데 문제는 뭐야? 그 영상을 우리가 찍잖아. 편집해서 이십 분 나왔어. 이십 분 동안 말을 한마디도 안 할 수 있다. <laughs> 그래도 볼 자신이 있으면 제가 낚시를 찍을게요. 되게 좀 독특한 경험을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좀 험한 산을 산꼭대기 올라가서 와인도 먹어보고 올라가는 과정과 내려오는 과정이 되게 재밌는 일도 많았지만, 어쨌든 제가 이렇게 좀 뭔가 특별한 경험을 한다는 건 뭔가 안 봐주면 안 하겠지? <laughs> 근데 관종, 제가 좀 관종이거든요. 안 보면 안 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봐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좀 즐거운 어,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앞으로도 다른 관점에서 와인을 좀 접근해보고 싶어요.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 우리 나 관종이라고. 봐야 돼. <laughs> 안 보면 안 돼.
봐주세요.
아, 아니 그날 좀 제가 술이 많이 취해서 뷰스에 연연 안 하겠다고 했더라고요. <laughs> 연연할 거예요. <laughs> 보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되게 좀 진심 어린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좀 재밌는 영상, 그리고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다양한 콘텐츠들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내볼까요?